지금 이제 보이시는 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지금 이제 환지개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게 헌인마을 입구인데요. 쭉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유명한 헌인 가구 단지가 있던 곳이죠. 이곳은 이제 원주민들 그리고 이 헌인 가구의 이제 세입자들의 이익들은 무시하고 지금 정체불명의 그 페이퍼 컴퍼니들에게 그 알짜, 노른자 땅들을 독차지할 수 있도록 환지 계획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건축허가까지 났죠. 지금 저렇게 원주민들 아니면 저렇게 세입자들 같은 경우는 생존권 사수투쟁 푯말을 붙이면서 결사적으로 서울시와 서초구청의 말도 안 되는 특혜 행정 비리에 대해서 지금 온몸으로 싸우고 있지만은 서울시나 서초구청은 뭐 전혀 움직일 조짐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저기에 이제 막대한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예, 막대한 돈이 들어가는데 이제 미래에셋 증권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래에셋 증권에 전화를 했더니 나왔던 대답이 이거 권성동 프로젝트인데 왜 그러냐?
미래에셋 내부에서 누가 그런 얘기를 밖에 발설하고 다니는지 색출하는 작업이 들어갔다고.
의심을 했죠.
그리고 권성동 프로젝트라는 말이 나올 때 그 뒤에 최은순 여사가 있을 거라고 하는 예상을 했었어야 되는데 설마 설마 했는데 이제 이번에 확인이 된 거죠.
자, 지금 15년 8월부터 19년 10월 사이 삼부토건이 부도나고 도시개발조합이 취소를 검토하는 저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죠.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최은순이 어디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시즌 1에서 시즌 2로 넘어가는 것은 이제 결국 조씨 일가에서 최은순으로 사업의 주도권이 넘어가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최은순이 등장하면서 아까 얘기했었던 대로 신원종합개발을 이제 우진호라고 하는 사람이 장악을 하는 거죠.
아,
그리고 우진호가 그 신원종합개발을 기초로 해서 이제 헌인타운 개발을 만들어서 시즌2 지금 이 사업을 지금 주도하고 있는.
우진호 꽂은 거 최은순 회장이라고 맞는 것 같아. 형이 그랬잖아. 우진호 꽂아놓은 게 최은순이라고. 들은 형이 얘기했잖아.
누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아버지가 우진호 꽂아놓은 거라고 했더니 형이 에이 아버지 아니라 영감 아니라고 최은순 회장이라고.
아, 그래, 맞아. 그건 맞아.
형이 그랬잖아. 우진호 꽂아놓은 게 최은순이라고.
아, 그래, 맞아. 그건 맞아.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제가 들은 거는 총 3번 정도로 기억이 되고요. 저 대화에 나오는 한 사장님이라는 분도 같이 교류를 많이 했는데 그분도 여러 차례 들었다. 최은순, 황하영 그 두 분의 이름을. 네. 그래서 그게 생각나서 통화를 했던 겁니다. 저희는 항상 조남욱 회장이 관련돼 있다고 의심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아니더라 했더니 그때 그래 맞다.
네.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을 얘기를 한 거죠.
최은순이다.
아마도 환지계획사상 아마 저런 식으로 환지계획이 공람할 때, 인가 신청받을 때, 최종 인가할 때, 건축허가할 때 저렇게 다 바뀌었던 경우는 아마 없지 않을까요? 땅 소유주들이 저렇게 바뀌.
환지계획 인가 신청할 때 5개 법인으로 돼 있잖아요.
역사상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근거가 뭐냐? 환지계획을 신청할 때는 땅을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소유를 해야 되는데 신청의 근거가 매수, 매도 의향서를 기준으로 합니다. 쉽게 내가 저 사람한테 땅을 살 예정이니까 내가 예정자로서 땅 주인 행세를 해갖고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했더니 그걸 오케이 해주는 겁니다. 말이 안 되죠.
환지 사업이라고 그랬잖아요. 2011년 3월 달에 실시 계획 인가가 떨어져요. 그리고 저 공동주택지를 보게 되면 구획이 비교적 단독주택지랑 큰 차이 없이 작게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저 공동주택지에 이제 작은 땅을 가지고 있던 원주민들도 저 공동주택지에 살고 있는 분들은 그냥 공동주택지 받아서 2층 이상을 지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저 때는. 이것도 사실은 문제는 많지만 이때는 그나마 어느 정도 그죠, 합리성은 좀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일단 눈에 띄는 변화는 어떻습니까? 공동주택지 필지가 엄청나게 커졌죠.
한 사람이 차지하는 범위가 넓어졌네요.
예, 좌측하고 비교해 보세요.
네.
공동주택지가.
네.
처음에는 공동주택지가 필지가 조밀하게 분할돼 있잖아요. 그런데 오른쪽에 보세요. 공동주택지가 어마어마하게 컸잖아요. 필지가. 그래서 이제 저 공동주택지를 이제 환지를 받으려면은 최소한 1200평 땅을 가지고 있어야만 받습니다. 이게 원래 당초에는 몇 평 정도 가지면 저걸 환지가 가능했던 건가요?
원래가 700평방미터니까 약 200평이 좀 넘는 규모만 있어 보유해도 이종지를 받을 수가 있었죠.
네. 이종지, 그러니까 공동주택지를 이종지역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크게 크게 묶어서 그런 임대주택이 들어오면 비싼 집을 못 팔기 때문에 못 들어오게 하려고 별의별 꼼수를 다 부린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서초구청에다가 좀 알아보셨죠?
그래서 이 건축 허가를 내줬던 이 서초구청의 건축가를 제가 찾아갔어요. 그 헌인마을 도시개발 사업 있죠.
네.
그 헌인마을 도시개발 사업 지금 이게 건축 허가가 지금 나갔잖아요.
네.
지금 건축주들이 지금 신탁사로 돼 있죠.
네.
원래 그 7월 8일 날 최종 그 환지 계획 인가가 떨어졌잖아요.
환지계획 인가 일정은 제가 모르겠고, 네.
그러니까 환지 계획 인가가 떨어질 당시에는 신탁사들이 소유주로 돼 있던 신탁사는 없었잖아요.
그거는 도시계획과에 한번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네네.
그분들이 어쨌든 토지를 취득을 했어요, 신탁사들이.
허가 당시에는 확인을 한 거죠. 근데, 네.
건축 허가 당시에 토지를 소유를 했어요, 신탁사들이.
근데 뭐, 어떤 것 때문에 지금 뭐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희도, 네, 네, 네.
건축법상에 따르면은 그 건축주는 어쨌든 토지 소유자들이 건축 허가를 신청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건축 허가를 내줄 당시에 그 토지 소유 관련된 증명을 제출을 했습니까?
환지 예정일 증명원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허가 처리가 되는 건데,
이게 등기부 등본상의 소유자가 아니고 지금 환지 예정 증명서를 가지고 허가를 낸 건가?
그거를 확인을 한 거죠. 일단은 근데 뭐 공식적인 답변을 받으시려면은 이렇게 와오셔서 대충 물어보시는 게 아니고, 네, 간단한 것도 답변을 제가, 네,
아니 그러니까 간단하게 물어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환지 예정 증명이라고 얘기하는 게 가지고 건축 허가를 내려면은 그분들이 이제 사용 수익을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네. 지금 잠시만요. 네.
근데 지금 신탁사가 사용 수익을 하고 있는 걸 현장 확인을 하셨어요?
잠시만요.
예, 건축허가 나간 그 땅에 지금 보니까 다른 일반 그 소유자들이 그대로 살고 있던데요.
저희가 언론 관련된 이제 팀이 있으니까 통해서 네네.
네, 글로 한번 데려가 볼게요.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그러면 저기 시행령만 법만 좀 물어볼게요. 요 사안은 아니고 그 주택법에 보면 이제 단독이나 이제 공동주택 그 건립 세대가 30세대가 이상이 되게 되면 사업계획 승인을 받게 돼 있죠.
네.
분양 승인도 받아야 되고
주택법에 따라서 말씀하는 거예요?
주택법에 따르면, 예.
네.
그죠?
네.
30세대 이상이면은 사업계획도 승인 받아야 되고 분양 승인도 받아야 돼요.
그렇죠.
예.
주택법에 따르면 그렇게 되죠.
근데 지금 요건의 경우에는 지금은 이 조항이 적용될 여지는 없네요. 그러니까 인접세대가 아니면.
이거는 이제 환지 계획에 따라서 필지가 나눠져 있잖아요. 그 개별 허가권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각 그 신탁사들이 지금 신청한 거는 지금 30세대가 넘는 건 없는 거잖아요, 지금.
필지별로는 이제 그렇고
그러면 굳이 요 경우에는 사업계획 승인을 받을 필요는 없겠네요.
사업계획 승인으로 안 들어온 거죠. 네, 건축 허가.
그러니까 분양 신청도 받을 필요가 없는.
분양 대상 여부는 확인을 해봐야 돼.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돼.
그러니까 사업계획 승인으로 들어온 건 아닌 거고요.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자기, 예, 그러니까 자기 토지에 그냥 짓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건축 허가를 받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리고 계속 물어보시는데 뭐 조항만 물어보셔도 제가 답변할 수 있는 거는 어쨌든 건축법만 이제 뭐 주택법을 물어보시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네, 이거는 건축 허가를 나갔는데 이 헌인마을 관련된 부분은 저희 공식적인 루트로 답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 그 단순한 그 조항만 물어보는 거예요. 주택법에 따라서 <laughs> 예, 30세대 이상이 되면은 이제 사업계획 승인하고, 예,
이렇게 오셔서 대뜸 저한테 약간 취조하듯이 물어보시면 저도 약간.
알겠습니다. 근데 어째 결국 뭐 제대로 된 설명을 못 하는 거죠. 신탁사가 그 건축 뭐 땅 주인이라고 하는 걸 차마 못 하네요, 말을.
그 마지막에는 이제 뭐 공식적인 루트로 말을 물어달라.
네.
취조하듯이 물어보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
네, 예.
최은순 얘기도 좀 물어보셨나요?
그렇죠. 이제 결국은 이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건축허가 나간 거는 결국은 그 땅이 최은순 씨 땅이기 때문에 그랬던 거 아니냐라고 제가 이제 그냥 푹 찔른 거죠. 뭐.
<laughs> 네.
어떤 반응이 나올지 한번.
네, 한번 들어보시죠.
그거 궁금한 걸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요, 정리해서 좀 주시면 저희가 서면으로,
그거를 아니 언론사에서 그걸 궁금한 걸 서면으로 물어봐야 된다는 거는 도대체 이 서초구청의 어떤 조항에 근거해서 그렇게 돼 있습니까?
아니, 그 조항이 아니라 이제 저희가.
이 헌인마을 사업이 이게 원주민들을 위한 사업이에요? 아니면 그 도시 이 토지 개발업자들을 위한 사업입니까? 그 지금 신청한 토지 신탁사라든지 아니면 헌인타운 개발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는 아세요? 그분들이?
그분들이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뭐냐면, 예, 그분들이 저기 최은순, 김건희 씨들하고 관련이 돼 있는 분들이에요. 결국은 최은순, 김건희 씨들의 배를 채워주기 위해서 지금 원주민들을 지금 쫓아내고 지금 서초구청들은 지금 불법적인 지금 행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자신 있으면 얘기 여기서 답변을 해보세요, 지금.
질문사항을 정리해서 주세요, 기자님. 그럼 저희가
예?
네, 공식적인 루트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건축과랑 협의를 해서 홍보과에서 답을 드릴게요.
지금 건축 허가 나는 곳에 지금 그쪽에 그 신탁사들이 지금 그 땅을 사용 수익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셨어요?
아, 기자님.
그런 확인도 하지 않고 어떻게 건축 허가를 내줍니까?
아니, 저한테 약간 지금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는
제가 직접 현장을 가봤는데 거기에는 원주민들이 그냥 살고 있어요. 왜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땅에 토지 소유도 안 하고 있고 거기에 사용 수익도 안 하고 있는 신탁사한테 어떻게 건축 허가를 내줬냐고. 이게 말이나 돼요, 이게?
기자님,
이게 2023년 대한민국에 있는 서초구청에서 할 수 있는 행정이냐고, 이게. 땅을 가지고 있지도 않아.
네, 저희가,
그 땅을 사용 수익하지도 하고 있지 않은 신탁사들한테 뭘 근거로 해서 건축 허가를 내주냐고요.
어디 언론사예요?
예, 시민언론 더 탐사입니다.
아, 기자님, 그러니까 아니에요.
설명해 보세요. 자신 있으면 간단한 거예요. 지금 그걸 뭘 서면 어쩌고 얘기하기 이전에 한번 얘기를 해보시라고요.
문의 주신 내용을
근데 이게 아니 제가 알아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분이 잘하시는 것 같으네. 네.
그 어쨌든 언론사에서 오셨으면은 저희가 답변하는 게 대외로 나가는 건데
네.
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환지계획 인가 때는 헌인타운 개발이 다 가지고 있는 땅이라고 얘기하는데 멀쩡히 지금 건축 허가는 신탁사가 지금 건축 허가를 냈어요.
그 질문은 지금
신탁사한테 건축 허가를 내줬다고. 근데 만약에 헌인타운 개발이
그 질문은 지금 언론팀으로 주시면은 저희가 작성해가지고 답변 드릴게요.
건축 신청을 하게 되면 어차피 30세대 이상 져야 되니까 사업계획 승인 받아야지, 분양 승인 받아야지. 결국은 분양 승인 다 피해가고 장래들 마음대로 고가의 주택을 지어가지고 분양 폭리를 누리겠다라고 하니까 그거 꼼수에 지금 서초구청이 제동을 거는 게 아니라 거기에 놀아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협의, 저희가 답을 드리는데 이제 언론팀 통해서 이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뭐 답변 못해요. 예? 최은순, 김건희 씨의 허가를 받아야 이게 답변이 가능한 거 뻔히 아는데 왜 그러세요?
정리.
너무 화가 나신 게 느껴집니다.
너무 화가 나서 이거 뭐 취재 뭐 할 필요도 없어요.
네.
저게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아, 네.
저게 말도 안 되는 대통령실에서 해명을 하라고 대통령실에서.
그러니까 아유 진짜 공무원들은 이제 지금 갑자기 입장이 곤란하니까 뭐 물론 뭐 최은순을
예? 불쌍한 서초구청 공무원들. 아 정말. 아, 내가 저걸 보니까 다시 한번 화가 치미.
저 말단 공무원이 뭐 이름까지 보진 않았겠죠. 흑막에 가려져서 이루어진 일인데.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환지, 공람, 공고, 인가 신청, 환지 최종 인가 나갈 때 환지 대상자들이 전부 다 달랐잖아요.
네. 네. 네, 네.
아, 이건 또 어떻게 가능한 거지?
그렇죠.
제가 도시계획과를 한번 방문해봤어요.
도시계획과.
지금 환지계획 그 승인 날 당시에는
인터뷰를 하시려면 저희는 저기 언론과하고 협의를 하셔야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뭐 길게 물어보려고 한 게 아니고 간단하게 물어보려고 한 건데 지금 건축 허가는 신탁사가 이제 건축 허가가 났는데 그 환지계획 승인될 당시에는 그 헌인타운 개발이 공동주택 그 지역의 이제 소유자로 신고를 그래서 승인한 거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공동주택 지역의 소유자가 헌인타운 개발이 맞습니까? 신탁사가 맞습니까?
담당 팀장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팀장 어디 갔어? 정확하게 질문은 담당한테 얘기를 하셔.
네. 그거만 뭐 확인하면 되는 건데.
아니, 담당 팀장한테 얘기를 하시라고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갑자기 오셔서 얘기하시면.
네. 그러면 일반적으로 환지계획 승인 당시에 승인을 받은 사람이 건축허가를 신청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환지계획 신청하고 환지계획 승인 난 그 시점.
아, 그건 관련 법에 맞게 했을 거예요.
네?
담당들이. 관련 법에 맞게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환지계획 승인은 여기서는 제가 보기에는
아니, 저희들이 법률적으로 다 변호사한테 자문도 받고 법률적으로 다 해서 정리한다는 거예요.
네.
저기 팀장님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예.
그 헌인마을.
네, 그 시민언론 강진구 기자인데요.
네네네.
다름이 아니고 그 헌인마을 도시개발 사업 그 관련해서 좀 여쭤보러 왔는데.
저 홍보 담당도 혹시 통해서 오셨나요?
아니요, 그러니까 간단한 것만 여쭤보고 가려고 그래요.
뭐 혹시 뭐 녹음 같은 거 하지 마시고요.
네, 간단한 걸 물어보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간단한 것만 하나 물어보고 갈 거예요.
아니
아니, 헌인타운 개발이 공동주택 그 관리지역에 그걸 개발하겠다라고 해서 그걸 승인을 해줬는데 막상 건축허가는 지금 신탁사가 지금 들어가 있다니까.
건축은 요즘 건축가도 여쭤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건축허가는 답변을 못하니까 환지계획을 갖다 승인해준 팀장님 입장에서만 물어보는 거예요.
건축가. 예. 아니 그건 물어보세요. 저 필요한 거 있으면 홍보 담당관 통해서 보시고요.
네? 아니, 그리고 이 계획이 애당초에 원주민들의 좀 이 정착을 돕기 위해서 시작된 사업 아닙니까? 원주민들은 다 지금 그 저기, 응? 그 단독주택 지역에 그 쪽반 지역들로 다 쫓아내고 지금 정책을 할 수 없는 지금 페이퍼 컴퍼니 쪽에 지금 다 그 공동주택 그 노른자 땅을 다 몰아주셨잖아요. 그렇게 환지 계획을. 응? 아시잖아요. 헌인타운 개발이 누가 하는 건지. 그 헌인타운 개발이 김건희 씨하고 최은순 씨가 관련돼 있다라고 하는 건 아시죠? 팀장님도. 그게 권성동 프로젝트라며요. 이름이, 일명. 네? 이게 말도 안 되잖아요. 그리고 애당초에 저게 조합 설립 때부터 명의 신탁된 사람들, 지분 쪼개기 해서 0.1평도 안 되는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이 조합장이 돼가지고 이 사업을 추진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조합 설립 자체부터 벌써 서초구청에서 말도 안 되는 지금 그 승인을 해줘서 문제가 됐던 거 아닙니까? 응? 한번 당당하면 한번 얘기를 좀 해보세요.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그 이 특혜 행정이 지금 이게 한두 건이냐고요. 응? 쪼개기 조합원, 명의신탁한 조합원, 도대체 땅을 가지고 있지도 않은 명의신탁자들을 조합원으로 인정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거기서부터 이상하잖아요, 이 사업은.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억지로 저 과장이라는 자는 뻑하면 주민들 상대로 고소해라 그럼. 서초구청은 서초구의 주소지가 한 명도 없는 이 사람들을 위한 행정입니까? 수십 년 산 이 땅 주인들을 위해서 하는 게 구청입니까? 말 안 해요.
애꿎은 저 팀장님만 저한테 걸려가지고. 언제 양심 선언을 할 겁니까?
윤석열 퇴진하면 이제 그때 가서 양심 선언할 거예요? 지금 하셔야 그나마 공무원으로서 지금 하셔야 됩니다. 커밍아웃 하세요 이제. 네? 세상 사람들이 다 모른다고 하더라도 누군가는 한 명 보고 있습니다. 그 말도 안 되는 행정을. 그 팀장님이 뭘 그걸 다 뒤집어 쓰시려고 총대를 맸어요, 왜? 네? 양평의 안철영 국장도 고통당하는 거 보십시오. 예, 그렇게 해서 승진해봐야 그거 뭐 올라가겠습니까? 예? 그렇게 총대면 될까봐 승진을 보장했어요? 아니면 돈을 주겠다고 얘기했어요? 예? 아니, 당당하면 얘기해 보세요. 아니, 원주민들은 다 그렇게 변두리 땅으로 다 쫓아내고, 정체도 알 수 없는 페이퍼 컴퍼니가 딱 그 노른자 땅은 다 차지하게, 환지계 승인해주고, 예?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건축허가는 신탁사들이 들러리 서가지고, 어? 분양가 승인도 받지 않고 지금 자기 마음대로 멋대로 지금 거기에 초호화 주택 져가지고 분양가, 어? 규제 무시하고 지금 초호화 빌라를 지금 분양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그 막대한 분양 특혜 수익이 다 이쪽 서초구청 공무원들한테까지 떨어지는 겁니까? 도대체 뭐 얼마나 받으시겠다고 이런 일들을 해요? 부끄럽지 않으세요? 공무원으로서? 부끄럽지 않으시냐고요. 당당하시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무슨 홍보 담당자 통하고 어쩌고 얘기하지 말고. 그 실시계획 저기 승인 날 때 휴가 가셨던가요? 그 주무관이 갑자기 뭐 대리로 바뀌어가지고 엉뚱한 사람이 그걸 실시계획인 걸 <laughs> 결재를 했더만요. 어? 그 엄청나게 복잡한 민원들을 어떻게 담당자가 휴가 다닌 사이에 저게 승인이 떨어집니까? 네? 시장 말씀해 보세요. 저기 좀 써진 거 안 보이십니까? 서초구청은 헌인마을 철거 및 살인을 멈추라고? 예? 팀장님.
업무 시간에 어디로 가나요?
그러니까 이 업무 시간에 지금 어딜 다니시고 그래요, 지금? 한번 인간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제 털어놓읍시다, 털어놔. 예? 아니, 윤석열 뭐 검찰 독재 정권이 이게 천년만년 간답니까? 길어야 4년입니다. 이제 4년도 안 남았네, 이제. 이거 터지면 엄청 크게 터져요. 그래서 안 보이세요, 저기? 네?
저 플래카드 저거 안 보이시냐고.
한마디를 안 해요. 기자님이 얘기한 대로 예, 다 저 문제가 많은 거고 저희는 할 말이 없습니다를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렇죠. 네, 유구무원입니다. 이 정도만 해도.
네. 대통령실이 이걸 봐야 돼요.
하지만, 네.
대통령실이. 응?
야,
당신들이 봐야 되는 거예요. 당신들이.
양평 고속도로만 있는 게 아니고요. 지금 김기현의 그 고속도로도 울산 울주군 고속도로도 있고 지금 헌인마을 또 세 번째 거 나왔습니다.
네. 네.
지금.
계속 또 물어봤는데.
이런 식으로 침묵한다고 해서 이 문제가 덮여지지 않습니다. 팀장님, 얘기를 해보세요. 그건 누구의 지시입니까? 이게 권성동 프로젝트라고 그러던데? 미래에셋증권에서. 왜 그런 말이 나오겠습니까? 팀장님은 알고 계세요? 그냥 위에서 시킨 대로 한 거예요? 팀장님은 그냥 위에서 시킨 대로 한 거냐고요. 그런데 저런 말도 안 되는 저런 실시계획 인가가 위에서 시킨다고 할 게 아닌데 왜 팀장님이 모든 걸 다 끌어안고 가시려고 합니까? 위에서 누가 이거 지시한 거예요? 예전에 조은희 구청장 때부터 시작된 거죠, 이거? 박성중 구청장 때부터 시작된 건가? 네? 조합 설립서부터 실시계획, 환지계획 하나도 제대로 된 게 없어요. 심지어는 지금 건축허가까지 지금 엉망이야, 지금. 절대 사법 처리될 일 없으니까 그냥 너희들은 눈 감고 그냥 도장만 찍어주라 뭐 이런 겁니까? 위에서? 양평 게이트는 물론이고 이쪽에 이제 이 헌인마을 게이트까지 고속도로만 쉬게 만들었으면 됐지, 이 말도 안 되는 이 원주민들까지 몰아내고 그렇게 환지계획도 장모님, 여사님 마음대로예요? 팀장님. 아, 팀장님. 팀장님! 자신 있으면 얘기해 보시라고요. 아이고, 참. 그러니까 왜 그런 일을 하셨냐고. 헌인타운 개발의 최우선 김건희 식구라는 거 알죠? 황하영이하고. 응? 황하영 사장 들어봤어요? 들어봤죠? 황하영 사장 만나봤어요? 예? 이게 박원순 시장 죽고 오세훈 시장 되고, 대통령 권력 바뀌고 난 뒤에 지금 다 이 엉망진창이 된 거 아닙니까? 이 행정이. 전부 헌인타운 개발이 뭐라고, 거기다가 그 응? 알토란 같은 그 노른자 땅 다 몰아주고, 응? 건축 허가까지 막 이상한 신탁사 동원해가지고 지금 이제 분양가 승인 안 받고 지금 사업을 진행해도 되게 만들어줬잖아요, 지금. 아까 그 플랜카드 보셨죠? 살인 철거라고 얘기하는 거 들어보셨죠? 저렇게 사람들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서 지금 페이퍼 컴퍼니에다가 그 막대한 그 특혜 이익을 갖다가 안겨주고도 양심의 거리낌이 없어요? 당당하면 얘기해 보시라고요. 누굴 위해서 지금 공무원 하십니까? 부끄럽지 않으세요? 아이고 참. 부끄러운 줄 아세요? 내가 더 이상 이제 쫓아가지 않을 테니까. 후배들하고 자식들한테 떳떳한 공무원이 되세요.
네.
저 사람 지금도 <laughs> 속이 좀 시원하면서도 저 공무원이 몸으로 지금 말해주고 있어요.
네, 너무 너무 짠하죠.
네, 뭔가 여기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몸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세훈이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이 대통령 되고 난 뒤에 엉망진창이 된 겁니다. 대한민국의 국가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고 저게 지금 공무원이 지금 28분 동안 제가 한 질문에 단 한마디도 답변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저분이 서초구청의 도시계획 팀장이거든요.
네,
아까 우리 강 기자님 처음 만났던 파티션 안에 있던 사람이 과장이고, 불법적인 행위가 이루어질 당시에 담당 팀장이 그 과장이었습니다.
과장이죠.
이렇게 사인해놓고 나서 다 휴가 보내고 다른 사람 없을 때 팀장이 과장 대리로 사인한 사람이 아까 그 사람이에요. 양평의 안국장이라고 저는 감히, 서초구청의 안국장은 그 과장입니다.
안철영.
모씨.
여과장.
저 팀장은 욕받입니다. 불쌍합니다.
네.
그래서 저 사람한테 하고 싶은 말, 김명수 팀장님 실명까지 얘기를 했는데 제 뒷조사는 왜 해요?
어?
누구한테 보고하려고? 여과장한테 보고하려고? 여과장은 누구한테 보고하나요? 겁이 없어도 너무 없어요, 당신들.
공무원들이, 예, 우리 김 교수님이 결국은 이제 저한테 제보를 해서 제가 취재한 걸로 생각을 하고 김 교수님의 뒷조사를 진행을 했다는 얘기를 저희가 들었습니다. 예.